소리를 드려야 뭐 큰 소리가 날 건데.
아니 목소리 하면
그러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상암동 맹가네 솥뚜껑, 맹가네 솥뚜껑, 맹가네 솥뚜껑입니다. 예, 상암동 주민편의시설, 아, 새마을금고 옆에, 예, 맹가네. 예. 자, 사장님이 이런 사람입니다.
아, 여기 삼겹살 죽여.
사장님입니다. 사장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 여기 삼겹살 죽여.
<laughs> 아, 여기는 협동 이발관 사장님입니다.
빨리 올려봐. 빨리 먹자.
협동 이발관.
안녕하세요.
아, 협동 이발관.
빨리빨리 먹자.
아, 야, 여기는 집, 어, 머리가요, 개마고원처럼 생겼어요.
야, 삼겹살 죽인다 이거. 아, 아, 네.
야. <laughs> 머리가 왜 저렇게 생겨? 개마고원처럼 생겼어요. 개마고원처럼. 야, 지금
아, 이름에도 원자 들어갔어요.
아, 아, 삼겹살.
<laughs> 괜찮아, 으뜸 원자입니다.
아, 삼겹살을 굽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거 고기 죽인다, 죽여.
아, 네.
이렇게 좋은 건 처음이다.
아, 여기서 아니, 어디서 많이 본 여인이군요.
아, 일생을 따라서 이런 고기 먹긴 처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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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 집사람입니다. 네.
아, 예, 예, 예.
야, 맛있게 생겼다.
아, 지글, 지글, 지글.
야, 지글지글지글지글.
예, 맛있게 드세요.
자, 버섯과 함께.
네, 어떻게요?
자, 콜레스테롤이 많은 사람은 양파를 또 올려야 됩니다.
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콜레스테롤.
지글지글지글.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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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짝짝.
요 고리를 잡아주세요.
네, 네, 네. 삼겹살은 푸짐하게 올려야 제맛이지. 아, 집게.
아,
어, 친구야, 빨리빨리 올려라.
김치요, 뭐 김치.
김치, 김치.
김치 올리고.
김치 올리고.
자, 의원님 올리세요.
야, 정말.
김치, 양파, 새송이 버섯.
아.
이게 새송이죠?
아, 예. 또 마늘 또 예술로 잘랐네.
네, 해동.
마늘이 예술로 잘렸네 또. 참, 예술이네, 예술.
야, 이거 여기 저 기름 내려가는 데, 기름 내려가는
어우, 왕마늘. 어우.
여기는 상암동 몇 번지죠?
데다가 이제 이거를 놔야 돼.
삼십오 다시 팔.
상암동 삼십오 다시 팔.
팔 번지.
아, 삼십오. 삼십오 다시 에이.
아, 영어.
야, 삼십오, 삼십오 다시 팔.
내가 엘에이에서 삼 개월 살다 왔는데 이거 발음 참 좋네.
맹가네 솥뚜껑.
아유, 영국 사람.
<laughs> 못 알아먹겠어. 삼 개월.
산수 다시, 아, 삼십팔 다시 삼십오 다시 팔인가?
나 오래 다녀. 삼 개월 살다 왔어. 엘에이.
아.
아, 산수 오 다시 파, 파오.
맛있게 드세요. 카오.
다시는 중국말도 안 되고.
<laughs>
안, 안 가르쳐줘.
쌤쌤?
상암동, 상암동 삼십오 다시 팔 맹가네 솥뚜껑.
잘라
사장님이 맹씨예요?
예, 맞습니다.
어, 그래요?
예.
그렇군요.
맹씨는 딱 한성이랍니다.
아, 그래요? 맹자 후손인가?
옛날에 그 맹사성이하고 그 친척 아니야? 할아버지 아니야?
어,
맹사성이라고.
오, 유명하신 분이 계시네요.
그 저 유명하신 분이죠. 한글 창제할 때 맹, 맹사성.
고, 고관대작, 고관대작. 고관대작.
신숙주하고 동문인가? 그 양반이. <laughs>
맹, 맹 뭐라고?
백사성.
맹사성?
맹사성이라고. 아, 역사를 내가 좀 했나봐.
예?
맹사성이.
옛날에 맹사성 씨가 숙주나물 먹고 컸어?
신숙주하고 동문. 신숙주 그 양반이 천재였던 모양이더만.
머리 엄청 좋았던 모양이네.
아, 어려서 그
좋았죠.
근데 그래서 숙, 숙주나물, 숙주나물이라고 그러는 거야?
양반이 천재였더만. 아니야, 아이, 딱 땅이야.
연전에서.
신씨 집안 난리나게 생겼네.
장난 안 하다
원래 녹두나물 아니야?
맞아요.
녹두. 정확하게 녹두하고 숙주하고.
녹두나물인데 잘 쉬니까 신숙주가 변절해가지고 숙주나물로 바뀌었지.
자, 맛있게 드세요.
와, 오겹살이네, 완전.
앉으세요. 오겹 이게 삼겹살 이게 죽인다니까.
오겹살, 오겹살.
어, 정말 거의 오겹이네.
하나, one, two, three, four, five, 식스네.
맞네, 맞아.
오겹살이야? 왜 오겹살이야?
이거 뭐, 뭐, 기름, 거기 기름, 거기 기름.
다섯 줄.
아, 요거, 요걸 가지고 그러는 거구나.
네네네.
그 겹이라고 하지, 겹.
음. 아, 삼겹살을 세 겹이야 그러면?
네네.
네.
음, 나는 오겹살 처음 알았네, 이거.
원래 이게 껍질이 있어요. 오겹살은. 아, 내가 이거 사실은.
정 의원님은 알타리가 무된다고 그랬습니다.
알타, 알타리가 크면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아니야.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었어?
무는 무고 알타리는 알타리야.
아, 나
아, 달라요?
완전히 다르죠. 나는 멸치가 멸치가 동태된다 소리는 난 들어봤어.
나는, 아니, 나는 무를, 무를 조그만 키우고 뽑아 먹으면 그게 알타리인 줄 알았어.
<laughs> 크면은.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야?
알타리는 딱 그거밖에 안 껴. 안, 안 커.
총각무.
또 그 잎사귀만 먹는 품종은 밑이 안 들어요.
조그맣게 커. 그래.
아, 그래요?
예, 품종이 달라.
알타리는 잎사귀를 많이 먹어.
아, 오씨하고 김씨하고 완전히 틀린데 뭐 다 같은 사람이라고.
난 항상 콩나물하고,
알타리하고 뭐하고
아니, 정 의원님이 어렸을 때 농사 지었을 때는 아마 무 빨리 뽑아서 알타리 만들었을 거야.
콩나물하고 숙주나물하고 구분을 못했어. 음.
<laughs> 그 시대 때는.
맞아. 옛날에는 그랬어.
아, 먼저 먼저 먹으면 알타리지.
왜냐면 알타리는 많이 어릴 때는 많이 안
응, 그 시대 때는.
그러면 큰 무하고 동치미 무도 다르죠?
먹었으니까. 다르죠.
왜?
길게 자라는 무, 동치무 무
그러니까 외모, 동치미 무.
그 다음에 그 우리 닭강 만드는 무 좀 길쭉한
외모, 외모.
길게 자라는 거.
거 있잖아. 애무라고 그러지?
그건 크기가 달라.
누구예요? 외무 외무.
응, 옷이.
닭강무.
도전무는 예쁘게 생겼고 외모는
음.
나온 어때 주인이?
맹가네 상호 좀 찍어주고 오세요.
주인.
맹가네 상호.
이야, 너무너무
맹가네 상호 저기
아까 찍었어요.
맛있습니다.
앞에 찍었어?
네. 아까 찍었죠?
맹가네가 어딨어?
저 크리스마스 트리도
올릴 때, 올릴 때 편집도 해서 올릴, 올릴.
저기 그냥 저기 그 사인 있는 거 싹 찍어.
그냥 올라가는 거야.
필요 없어.
<laughs> 정청래 옆에 거, <laughs> 정 의원님 옆에 거 사인.
아, 사인, 사인, 사인지.
제 사인도 좀 보여주세요.
아, 정청래 사인 제일 위네.
사인지.
아, 정의원님.
어딨어?
사인 세 개예요, 정현이 거는.
아, 내 거.
정의원님 거는 네 개나 됐네.
응.
아, 아 여러분, 정청래 사인, 아, 여기 있고요.
여기 저 위에, 여기 뺑. 예.
맹가네 정청래 있고요.
여기 밑에요, 여기 여기.
그 다음 어디 있어 또? 아, 여기 또 있네요. 여기 맹가네 짱 맛있어요. 정청래. 그리고 또, 또 있어?
여기 또 있어요. 여기 원 사인, 원 사인.
어디 있어? 아, 여기 또 있네요. 아, 사인 천지네. 아, 맹가네.
저기 찍어달래.
여기, 여기, 여기.
네, 잠시만요.
여보세요. 여기 좀 찍어주세요.
감독님이 고질이 셉니다.
여기도 있어, 여기도, 여기도. 야, 맹가네 늘 처음처럼 정청래.
진, 진실한 진짜 감독이네.
예? 여기도 붙여놔야지 이렇게.
어, 진실한 진짜 감독이야.
이건 누구야? 전, 전현무?
전현무, 전현무.
어, 전현무도 왔었어요?
예.
전현, 쌈디는
쌈디, 쌈디,
어머, 쌈디,
뭐야?
쌈디.
어머, 전현무도 왔어?
이건 뭐야?
이시연, 이시연, 기안팔사.
이시연은 누구야? 이시연은 누구야?
아, 나 저기 기안팔사.
전현무가 내 사인보다 좀 못하네.
나, 나 혼자 산다 팀이 왔었네.
어, 네네네네네.
그랬네, 그랬네.
아, 자, 감독님, 카메라 감독 잠깐 와보세요, 이제.
아이고, 아이고, 왔었네.
아, 여기 맹가네 솥뚜껑. 음. 아, 맹가네 솥뚜껑. 여기 있습니다. 맹가네 솥뚜껑. 아, 저기 보입니다. 맹가네 솥뚜껑. 음, 세겹살. 음, 세겹살. 에. 여기요. 여기 와보세요. 아, 여기, 에, 여기 와보세요. 아, 삼겹살 전문. 수입 냉동 삼겹살 구천 원. 국내산 생앞다리살 육천구백 원. 국내산 생삼겹살 만 이천 원. 국내산 생목살 만 이천 원. 아, 생삼겹살. 아, 예, 사장님. 자, 저하고 인터뷰 잠깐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어떻게 했을까?
자, 여러분, 여기는, 어, 맹가네 솥뚜껑 안주인 내무부 장관 이, 이정옥 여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돈 번 거 남편이 다 뺏어간다면서요?
반갑습니다.
응?
제가 관리하기 때문에.
아, 관리해 거기서?
네.
돈 안 뺏기고.
네. <laughs> 그게 중요하니까 꽉 잡아야 돼.
아, 아, 여기, 여기 장사 잘 됩니까?
네.
어, 옛날보다 더 잘 되는 것 같아.
그러죠. 이제 소문이 났죠. 네.
음, 여기 옛날에 김성래 피자 자리였는데.
네.
음, 김성래 피자 사장 하다가 때려치고, 아, 맹가, 맹가의 삼겹살로 바꿨어요.
네. 삼겹살로. 네. <laughs>
여기 지난번에 보니까 양세형도 많이, 많이 떴네.
네, 연예인들 많이 옵니다.
연예인들 많이 와요? 어, 저도 연예인이니까 와도 되죠.
네. 아, 그럼요.
<laughs> 유명한 사람.
더 유명하신 분인데.
예, 여기 오면 뭐가 맛있어요?
네. 아, 저희 집은 주로 삼겹살이죠, 메뉴가.
아, 여러분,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 마포구 상암동 삼십오 다시 팔 번지 상암 주민 편의시설 옆에 새마을금고 옆에 맹가네 솥뚜껑.
냉동 삼겹살, 생삼겹살. 네.
네. 손도 솥뚜껑, 솥, 손도, 손도 솥뚜껑 같아요?
많이 찾아주세요.
아, 손은 너무 고와.
<laughs>
어, 손은 솥뚜껑 같지 않네.
아니, 일은 많이 하는데요.
네.
이 손은 안 망가지더라고요.
아, 그래.
네.
네, 얼굴도 좋아.
아, 그래요?
네. 아, 이분이 저랑 동갑입니다.
감사합니다.
맞나? 맞아, 틀려?
아니요.
한 살 어린가?
네.
육십육 년?
네.
예.
<laughs>
육십육 년 백말띠. 예. 백말띠라서 그런지 발목이 무지하게 가늘어.
아닌데.
<laughs> 그리고?
저는 발목이 엄청 튼튼해요.
얼, 엄청 튼해?
예.
그럼 달리기를 못 하겠구만.
달리기는 좀 못해도.
어, 발목이 가늘어야 달리기를 잘해.
아, 근데 일은 열심히 잘합니다.
아, 하여튼 뭐 일은 열심히 하고, 아, 손이 크진 않은데, 아, 오겹살, 삼겹살 막 무게를 막 못 달고 그냥 막 갖다, 대충 갖다 주는데 엄청 손해본다며 많이 갖다 줘가지고.
네.
네?
그래서 많이 찾아주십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여기 오면 있잖아요. 아, 일 인분 시키면 거의 뭐 이 인분 갖다 주고 막 그래.
어.
음. 네. 삼 인분 시키면 사 인분 갖다 주고 막 그래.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자, 장사 잘 하시고.
<laughs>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카메라 감독이 아주 잘하네 오늘. 야, 정말.
어이!
예! 여러분들 오시오.
야, 우리 카메라 감독이 아주 지금 군말 없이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아, 흔들리면 혼나니까 이제. <laughs> 알아 나도. <laughs> 좀 흔들렸어 봐 이제 얼마나 내 모질게 당하지.
야, 정말. 먹어도 돼요 이제?
예, 여기 잘라놓은 거 드세요.
아. 여보, 당신도 먹으시오.
안 돼요.
네.
잡수요.
요거 요거 드세요.
여사님 올라오래.
그거 없어? 뭐지? 그거 뭐 뭐라 하지?
기름장.
아, 기름장 말고
파, 파 마늘?
파 있는 거 무슨 뭐라 하지?
파절이, 파절이.
파절이, 파절이.
아, 파절이, 파절이.
나는 기름자.
마늘은 있는데 파절이가 없네.
파절이 생각 안 나오면 파무침 해도 돼.
응?
파무침.
음.
파 자체가 생각이 안 나는
어, 아니 파, 파, 파만 하고 계시잖아요.
파, 파만. 파만 해도 알아들어.
이 집 삼겹살이 원래 죽여.
야,
오겹살이라 오늘 더 맛있네.
여기 삼겹살 맛있어요.
생 오겹살.
맛있게 익었다.
맛 고기를 잘 구우시네요.
내가 사 삼 인분씩은 먹어야 돼.
드세요.
여기 순장님 또.
나 아까 그 타코들 먹고 밥을 많이 먹었더니요. 지금 그냥 다리가 좋아서 그냥 아무것도 안 느끼네요.
네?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모임에 와가지고.
맞아, 맞아.
한 점 드세요. 많이 안 드시더라도.
네. 어머, 맛있게 드세요.
아, 아니, 안 집어줘.
먹고 있습니다.
어머니 잘 드시네.
삼겹살만 좋아해요.
어, 너무 잘 드세요.
내가 좀 잘 먹지 않아요?
고기 중에 삼겹살만.
어, 아니.
아,
딱 못 먹는 거 있어, 회.
음, 잘 못 먹고, 소고기 안 좋아하고.
남들이 비싼 거
회, 젓갈 뭐 이런 거.
삼겹살, 고기 중에, 돼지고기 중에 삼겹살만 좋아해요.
음, 짧아요.
어.
찢어드릴게요. 자, 잡으세요.
음.
여기 잡으면 되겠지? 여기 잡으세요.
제가 할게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잡아다니는 거 이게 잡아다니는 거 기가 막히다.
아이고. 좀 잘라야지.
형님 식사하셔야 돼. 좀 이따 먹. 다 같이 먹었지.
음.
밥 드실 분.
아, 색깔 좋다.
여보, 당신 밥, 밥 어때? 밥 좀 먹어.
아, 안 먹어도 돼.
알죠? 또 집에 가서 먹지 말고 조금 드셔.
드지 마 그래.
죄송해요. 파절이가 늦었네요.
그, 뭐지?
파절이.
나가사키 짬뽕을 먹었어.
아, 그래도 밥은 꼭 먹어야지.
나가사키 짬뽕인가?
아니, 정두언 의원님은 그 식당 이름 뭐예요?
이름이 뭐야, 여보?
스시감.
스시감?
응.
아, 스시감이야.
이름을 한참 짓더만. <laughs> 노래.
스시 뭐요? 스시가?
스시감. 스시감. 스시집이에요, 스시집, 횟집.
스시, 횟집.
그거 하신다고? 이거 오픈하신대요, 이십사 일 날.
여기
용강동.
빵.
그 마포 주차장
예, 거기.
네네, 영감 아, 옆에, 바로 옆에, 바로 입구.
입구야, 입구. 아, 당신 가, 가봤지?
그러니까
지난번에 가봤잖아.
요즘 방이 유행이니까 그냥 그것도 스시방이라고 그랬구만.
뜻이 감.
스시감.
스시방. 잘하고 있어 감독님.
내가 우리 집사람 불렀어. 술 먹다가 택시 타고 가기 그래가지고
음.
대리가 오라고.
음.
가봤어, 이제.
반항을 안 하고 잘 오더라고.
엠비엔 친구, 엠비엔 친구.
아니, 사모님께서 대리를 그렇게 많이 하셨단 말이?
음, 대리비를 안 줘서 그렇지 대리 역할하고 있어.
잘 적어놔요. 나중에 한꺼번에.
오, 맛있게 잘 잡히네요.
음, 맛있어.
이걸 왜 먹는 거야?
맛있어요? 그만하면 안 돼?
우리
그만하셔도 돼요.
네, 촬영 감독 드디어 파업을 시작했네요. 음.
촬영 감독도 먹어야지.
다른 감독님 빨리 드셔요.
아, 아니.
우리 특수 작업, 특수 작업을 하려면 촬영을 그만해.
이걸 넣어서 먹으니까 훨씬 맛있다.
특수 작업을 하지.
음. 사업 시작했어? 촬영 감독이?
자, 여러분. 저희들은 지금 고기만 먹을 수가 없잖아요. 아, 정말 지글지글지글 자글자글자글.
난 손, 물
음. 음. 여러분은 지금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 마포구 상암동 삼십오 다시 팔 번지 맹가네 솥뚜껑에서 아, 지금 지글지글 자글자글.
아하.
네, 이정옥 안사장. 네.
저, 저 얼굴만 내지 말고 내가 싸서 먹은 것 좀 하나 해줄래?
이정옥. 음.
응?
자, 뭘 싸?
자, 내가 쌀게. 쌀 테니까 나 얼굴은 내지 말고.
음, 아, 싸는 것만?
입, 입하고, 입안만, 입만.
알겠습니다. 예. 비싼 분이라서.
초상권이.
음.
나는 약을 쳐야 될 것 같은데.
이건 김치가 제일 맛있어, 김치가. 아,
자, 나를 해야지.
난 약 쳐야
아,
처음부터 해야지,
돼, 약.
아, 자,
지금부터. 이것부터 손,
난 약 쳐야 돼.
아, 음,
손.
난 약 쳐야 돼.
네.
이건
음,
네.
넣으셔갖고 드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여기다가 파전이 하나 넣어주고.
그래야 무럭무럭 자라.
네. 아니, 아까
마늘이 어디 갔더라?
이걸 넣어서 먹으니까 더
진짜로, 어,
여기 있잖아,
맛있어.
그래요?
마늘.
아니, 맛있는 건 알겠는데, 내가 저거를 먹어가지고.
마늘 다 한 개 먹었는데.
아까 먹었는데 아침에 못 먹어가지고.
마늘 넣어야지, 마늘.
아.
마늘 넣었어요.
입, 입만 찍겠습니다, 입만.
입만 찍고 입이 미어진다.
그만 넣어.
음.
<laughs> 입만 찍었어. 나도 입만 찍어봐.
사장님 뭐든 드셔도 맛있게 먹어.
저는 뭐
응. 어머.
요새 뭐
제가 음, 나, 나는 안 나오죠?
인플루언서 하신 분들이
얼굴을 들이대. 응. 응. 얼굴 잘렸어.
입만 들이대는 내가
누, 누구는 얼굴이 나오면 안 되고 누구는 나와야 되고.
나 아까
이.
응. 나 안 돼.
아까 봤다가 손가락, 내 손가락 하나 나왔어.
다시 한번 찍어주겠어.
응.
자, 보여?
음, 음.
어, 입을 안 입을 찍어 손만 찍으면 어떡해?
아, 입을 옆으로, 옆에서만 찍어.
어, 다 나와야 되니까.
오리처럼.
음.
옛날 같으면 생, 생각도 못할 방송이 요상한 방송들이 생겼어. 이?
음, 맞아요.
이, 이 먹방을 보여주고 말이야.
그렇게 먹는 방송에 인기가 좋더라고요.
아.
응, 맞아.
어, 티비 봐도 뭐
몇십억씩 벌어.
된장 넣어주세요.
아니, 일 년에 몇십억씩 벌더라고. 그 젊은 애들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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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젊은 애들 어 보니까 뭐 엄청 먹더라고.
랜섬 뭐 이런 애들은. 음.
된장 엄청 있어. 여기도 많이 있네, 여기 된장.
자, 협동 사장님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잖아요. 공을 찰 때 골을 넣어도 멋지게 넣어야 되잖아.
아니 저거요 된장, 쌈장.
우리는 눈을 감고, 눈을 감고
남자?
아니
넣기 어렵거든 진짜로. 진짜 감각적으로 넣어야 돼. 바나나 킥으로.
여보, 바, 바지에 묻었어 여기.
응?
여기 여기.
기가 막혀.
음.
눈 감고 넣어버린 사람 봤어?
지금 한창 배고플 시간인데들.
진짜 어려워. 눈 감고 넣기.
엄청 어려운, 어려운 기술이에요.
아, 미치겠다.
내가 누워서 떡 먹기가 쉬운데 누워서 떡 먹으면 진짜 힘들어. 콧물 떨어져갖고 눈으로 들어가고 코로 들어가고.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눈 감고 한번 먹어봐 진짜.
누워서, 예?
눈 감고.
누워서 떡 먹어봤는데 진짜 어렵더라고요.
아, 눈 감고 먹어봐.
자, 저 먹습니다.
눈 감고. 눈 감으니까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흘렸어. 야. 음.
제대로 먹죠?
어렵게 먹었네.
제가 눈 감고 당근 치면 더 잘 쳐요.
상추도 너무 맛있어.
음. 여러분, 어, 밤늦은 시간에 음, 이렇게 염장샷도 올려서 죄송하고, 음, 그 상암동에 오시면 미장원 가기 싫은 분들 협동 이발관, 예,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거다 따라서.
협동 이발관 사장님이십니다. 이야, 머리 진짜 잘 깎아요. 본인 머리도 본인이 깎았대요.
네, 오세요.
예. 협동 이발관. 음.
본인 머리 진짜.
음. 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계속 더 먹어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있어요.
여기 저 물잔 여기 나와 있어.
네.
음, 마포구 상암동 삼십오 다시 팔 번지 아, 맹가네 솥뚜껑 많은 애용 바랍니다. 끝!